네, 이번에는 Y wide 타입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기존 Y 기본 타입보다는 좀 많이 두껍고 살짝 길어요. 이게 하중이 많이 나가거나 체격이 크시거나 혹시 시합이나 운동선수, 과격한 아니면 퍼포먼스를 좀 많이 하실 경우에는 이런 큰 타입의 테이프가 들어가고요. 무릎 아래쪽에서 Y자로 갈라지면서 무릎 연골을 감싸주는 테이핑, 그리고 위쪽에서 내려오면서 허벅지 근육과 무릎 연골을 감싸주는 테이핑, 두 가지를 이 Y, wide 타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착할 부위 종이를 접고 이렇게 절개를 해서, 자, 무릎 연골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가운데 정강이 뼈를 쭉 따라 올라가다가 툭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이게 정강이 뼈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부분에서부터 테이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종이를 잘라서, 자, 무릎 연골을 천천히 감싸 주시고, 그리고 허벅지 윗면 근육을 따라서 그대로 위쪽으로 테이핑. 자, 나머지 한 갈래도 연골을 감싸주시고 그대로 허벅지 위쪽 근육을 따라 테이핑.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무릎 연골 아래쪽을 받쳐주는 테이프의 형태가 되고요. 위쪽에서는 무릎을 펴줄 때 허벅지 근육이 작용이 될 때 위쪽에 있는 테이프가 근육의 역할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하나 더 위쪽에서 한번 내려와 볼게요. 똑같이 종이를 접고, 자, 위쪽에서는 무릎 연골이 위쪽에서 끝나는 지점 조금 위쪽으로 손가락 한 두 개 정도 위쪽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 하나씩 테이프를 절개를 하고 무릎 연골을 천천히 감쌀 건데, 이거는 일자로 내려갈 게 아니라 일자로 내려가면서 동시에 커브, 곡선을 그리면서 무릎 연골을 대각선으로 받쳐줄 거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옆 측면, 무릎 연골 측면 방향으로 간 상태에서 틀어서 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위쪽에서 한번 잡아주고 아래쪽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관절이 틀어지거나 혹시 무릎을 과하게 아니면 많이 사용할 때 무릎의 연골을 위쪽 아래쪽에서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Y자 테이프의 형태로 무릎 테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Y 타입으로 무릎 아래쪽과 위쪽을 감싸주는, 보호해주는 테이핑을 했는데요. 그 두 가지 타입, 가운데를 절개하고 두 장을 붙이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이 한 타입, 다이아몬드 한 타입으로 끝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절개선이 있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떼게 되면 종이가 뚝뚝 떨어져요. 그리고 부착할 부위만 이렇게 종이를 떼서, 자, 무릎 연골 가운데 부분에 중심을 잡고, 그리고 위쪽 테이핑, 그리고 아래쪽 종이를 떼어내서 무릎 아래쪽 테이핑. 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아까 테이핑 방법과 동일한 방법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 이 다이아몬드 테이프는 여성분 또는 나이가 좀 지긋하신 어르신분들, 혹시 또 이렇게 우리 저희 부모님 세대들 있으시잖아요. Y자로 돌려서 테이핑 하기가 어려우니 간단하게 무릎 중앙만 맞춰주고 위쪽과 아래쪽에 아주 쉽고 간편하게 나와 있는 테이핑 방법이고 테이핑 타입입니다.